대한민국 지켜야지. 왜 여기에 인사로 돌아다닙니까? 어? 지켜야지. 부끄럽지 않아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내란 정당 권성동은 정신 차려라!
빨갱이야! 당신은 내란 빨갱이라고! 윤석열의 가슴 어디 뻔뻔하게 얼굴을 내밀고 있어!
정신 차려 권성동!
권성동 내란 빨갱이! 권성동 내란 빨갱이! 국민의힘 위헌정당! 배워야 돼! 내란 정당! 권성동 너도 똑같은
권씨 가문의 수치다! 권성동은 사퇴하라!
야, 이 내란 빨갱이!
사퇴!
내란 빨갱이 새끼야! 어디 너 같은 놈의 얼굴
정치권에서 꺼져라!
정말 기분 더럽다! 감수하라! 야, 이 내란 빨갱이 새끼야! 나라를 망친 쓰레기 같은 놈들! 니들이 뭐야! 민주주의 체제를 뒤엎은 내란 빨갱이 새끼들 아니야! 참수하라! 부끄러운 줄 알아! 부끄러운 줄 알라고! 권성동 내란 빨갱이! 국민의힘 불태워야 돼! 참수하라! 니네들이 대한민국을 죽이려고 했잖아! 니들이 대한민국을 엎고 시민들을 억압하려고 했잖아! 폭동 일으키지 않았어!